지금 아카시아 벌집 내린꿀 내리고 있는데요. 꿀이 진해서 금방 안 내려와요. 꿀벌들이 벌집을 지을 때 벌집이 튼튼하라고, 튼튼하고 바이러스나 뭐 이런 거에 세균 번식을 하지 말라고 프로폴리스를 반 섞어서 줘요. 지금 요 아카시아 벌집 내린 꿀은 벌집을 완전히 다 부셔서 내리기 때문에 꽃가루도 포함되어 있고 프로폴리스도 포함되어 있어요. 그래서 미세하게 걸으면 다 그런 게 걸러지기 때문에 촘촘하지 않고 이런 소쿠리로 걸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 뭐 거뭇거뭇한 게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를 감안하고 드셔야 돼요. 이런 거는 나쁜 게 아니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게 벌집 자체도 꿀로 만든 거거든요.